그래서 초등 때는 그냥 그러한 언약의 목자가 있고 그 목자로 인해서 지금 이 성경이 비유가 풀어지고 있고 당-, 뭐 너가 해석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만 이어가다가 이제 중등 때부터는 그분이 이루어진 행적, 뭐 그, 그분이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 예수님의 영을 받아서, 어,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지라고 해서 이만희를 믿어라가 아니라 그분과 함께하는 예수님을 믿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었고, 그의 하는 행, 일을 보니까 뭐 만국회의든 여러 수많은 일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 그 영상과 그런 자료를 보면서 이해를 하게 되고 목자에 대한 거부감이 점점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저도 초등 끝날 때쯤부터 이제 서서히 얘기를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초등이 끝나가면은 이제 여기가 신천지다라고 얘기를 하고 저를 전도한 사람을 이제 알려주는 과정이 있는데 어, 처음에 이제 그 신천지인 걸 알려줄 그날에 강사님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너네가 이때까지 이 배웠던 말씀이 사실은 대한민국에서 성취되고 있고 그거는 이제 한 목자가 말씀을 받아 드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 나라에서 이루어질 수 있었던 거다 하면서 신천지인 거를 밝히셨어요. 이분은 어, 자기가, 자기가 죽을 수도 있는데 자기 목숨을 걸어가면서 이 말씀을 지킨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만희를 믿어야 한다 이게 아니라 정말 똑같이 말씀했던 것처럼 말씀을 믿으니까 그 말씀을 받은 목자를 따라야 되는 게 않겠냐 하면서 그 이만희에 대한 신뢰를 더 넣었었던 것 같습니다.
만났을 때는 저는 이제 수료식을 통해 만났으니 그때는 뭐 어, 멀리서 바라볼 수밖에 없죠. 사명자가 되기 전까지는. 처음 센터 교육과정 마치고 수료식 날 수료복을 입고 이만희 씨를 처음 봤어요. 단상에서는 이만희 씨. 당황스러웠어요. 왜냐하면 설교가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요. 말귀를 못 알아먹겠어요. 제가 듣기 둔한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말에 서론, 본론, 결론이 없어요. 횡설수설해요. 당황스러웠어요. 그게 당황스러웠어요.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안 들어오니까. 이분이 약속의 목자, 내가 그동안 가르침받았던 교리의 근원지고 샘인, 샘인데 물로 말하면 물이 나온 샘이었는데 그분에 대한 것이 처음에는 너무 받아들이기 쉽지 않았죠. 그래서 잠깐 순간적인 갈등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미 저는 센터에서 강사들을 통해서 충분히 이미 세뇌가 된 상태예요. 이 강사들을 이분이 키웠어요. 이분이 가르쳤다고요. 그럼 이 교리 때문에 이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거죠. 처음에는 이게 거부감이 들어도. 근데 계속해서 그분의 테이프를 듣고 설교를 듣고 정말 힘들어가지고 저는 잘 때도 들었어요. 이게 익숙하지 않으니까. 놀라워요. 이 주만 들으면 이분의 말이 들어와요. 사람의 귀라는 게 원래 그래요.
맞춰지게 돼 있거든요. 안 들리던 내용이 메시지가 들어오는 거예요. 아, 그때 이제 기분이 달라졌죠. 이분에 대한 신뢰가 강해졌죠. 그렇게 해서 이제 세뇌가 된 거죠.
네, 저는 처음에 그 분, 원래 영상으로만 봐- 보던 분인데 저도 수료식 전에 한번 이제 저희는 부산에 있다 보니까 이제 오, 오시는 경우가 좀 많이 드물었어요. 그런데 한번 수료하기 전에 한번 오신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저는 직접 저랑 대면하지 못해도 같은 공간에 있다라는 것만 해도 해서 저는 또 감동을 받았었거든요. 그 그냥 뭔가 햇살에 쬐는 느낌이랄까? 약간 그런 감동이 있었는데, 왜냐면 저도 시장님처럼 처음에는 그 분의 말씀을 듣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런데 저희는 이제 각 주마다 각 설교마다 녹취라는 걸 하거든요. 물론 듣는 사람도 있고 쓰는 사람도 있고 하는데 저는 그 사, 그분이 음이라고 하면 음까지도 다 썼어요. 그냥 그래서 그 한 번에 한 시간 정도 뭐의 분량이라면은 저는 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하면서 쓰고 그거를 제출하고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제가 듣고 싶은 대로 들리는 거죠. 그분의 말씀이 뭐라고 하는지 나한테 위로가 나, 제가 저한테 하는 것 같이 위로가 되더라고요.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많이 탈락하는 시기가 언제냐 하면 수료식 날이에요. 음. 모든 센터 수강생들은 수료 시험을 보고 자격이 되면 한 사람씩 인도하고 시험 합격하면 이제 수료를 하게 되는데, 수료식 날 처음 이제 이만희 교주를 만나게 되는데 그때 너무 탈락이 많은 거예요. 수료식 참석해서 그 기쁨을 맛보, 맛보면 믿음이 더 생겨야 되는데 교회를 안 나오는 거죠. 신천지 교회를. 그 뒤에서 확인해 보면 이만희 씨를 처음 만나고 너무 충격받은 거예요. 음. 강사들은 믿을 만한데 교주 이만희는 믿음이 안 가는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사명자들은 사전 교육을 하게 되죠. 저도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걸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사전에 이제 이사야 오십삼 장을 펼쳐놓고 수료 전에, 수료식 참석하기 전에 보기에 흠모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우리가 초림 때 예수님 만났으면 우리는 다 예수님을 믿지 못했을 거다. 고운 풍채도 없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모습임을 미리, 예수님도 그런 모습이었다는 걸 미리 충분히 설명을 하고, 그분도 이만희 씨도 그럴 거다 하는 걸 미리 충분히 인지를 시켜놓으면 교리적으로, 어, 그러면 수료식 날 그분을 보고 이런 감동을 받죠. 역시 강사님 말씀대로군.
한국에서 나름 성공한 이단 교주들을 보면 사회적인 교육이나 신학적인 교육을 제대로 받은 사람이 없고 말주변이나 이런 것이 대부분 어눌해요.
일반적으로 카리스마적이고 뭐 언변이 뛰어나고 이래서 성공한 교주들 많지 않아요. 처음에는 교주에게 초점이 맞춰지지만 실제로 교주가 교주되게 만드는 교리가 한번 들어오는 순간 이제는 교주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라도 그 교리가 맞아야 돼. 그 사람의 말씀에 목자여만 되고. 그러니까 그런 패턴들이 돌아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있었던 성공한 이단 교주들을 보면 대부분 성경은 알지만 나름대로 보는 창의적인 눈은 있지만은 어떤 사회신학적인 전통적인 교육이라든지 혹은 외모적이거나 언변적인 것이 그렇게 뛰어난 경우는 많지 않아요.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교리로 받아들인 그 밑에 있는 핵심 간부들, 넘버 투들이 오히려 그 어눌한 교주의 얘기를 체계화하고 교리화하고 하면서 시스템이 갖춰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근데 그 시스템에 갖춰지면서 시스템이 끈끈한 관계성으로 엮여져 있을 때에는 조직이 되는 거죠. 그게.
사람들이 이만희 씨 나오면은 박수치고 무릎 꿇고 박수치고 막 환호하거든요. 너무 불편했어요. 어떻게 사람한테 저럴 수 있지? 아무리 말씀 가진 목사라 하더라도 사람한테 이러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는데 이게 좀 이상한데 이상한데 하는데 옆에서 전도사님이 이거는 사람한테 박수 치는 게 아니고 사람한테 경배하는 게 아니라 목자와 함께하는 하나님한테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다. 신천지에서는 처음 가르칠 때 이만희 씨가 말씀 받은 자라고 하고 말씀을 저희한테 가져다 주는 사람이라고 대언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막 교주처럼 막 완전 이렇게 하진 않는데 점점 그렇게 흐르고 교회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 드려보면은 결국 하는 게 하나님한테 하는 거라 하지만 이만희 씨가 그 하나님이 하는 거를 다 받는 거거든요. 그게 처음에는 엄청 불편하고 그렇게 흘러가지만 주위 사람들이 일단은 다 이만희 씨한테 경배하고 찬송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생각 드는 저, 제가 일단은 사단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한테 그렇게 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점점 생각이 아, 그냥 나는 사람한테 하는 게 아니라 말씀 가진 목자의, 말씀 가진 목자가 하나님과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께 찬양하는 거야 라는 생각으로 점점 변하게 되는 것 같아요.
신격화, 우상화 한다고 했는데 그거는 저는 그 단어를 지칭하지 않, 않겠다, 그거는 아니다, 우상화가 아니라 그냥 그분은 마땅한 그냥 그러한 일을 하, 하기, 했기 때문에 또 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을 존중해 주는 것 뿐이지 그분을 신격화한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분을 대해서 이제 손, 손을 들어서 우상화하고 무릎 꿇고 환호성 치고 박수 치고 하는 것들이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그냥 제가 저의 방어하기 위한 그냥 틀을 잡아놔갖고 거기 안에서 그냥 제 생각을 말했던 것 같습니다.
일종의 뭐 합리하죠. 뭐 모세가 시내산에 하나님 율법을 받으러 갔을 때 백성들의 원망의 소리가 하나님을 보여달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론을 통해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아론이 뭐 하나님의 형상을 만든 게 금송아지지요. 그럼 금송아지 섬겼던 그들은 뭐라 얘기할 거야? 하나님을 섬긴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일종의 교주를 신격화했다 그러면 어, 내 자신이 초라해지는 거잖아요. 내가 인간을 신격화해? 그러니까 아니야. 이만희 씨와 함께하는 하나님 예수님을 나는 중심에 두고 믿은 거지. 이렇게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는 것 같아요. 우리 죄성이라는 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저도 그랬고.
근데 그렇게 모여서 예배하고 박수치고 똑같은 옷차림, 똑같은 배열, 똑같은 행동, 거기서 혼자 다른 모습을 보인다는 것 자체는 불가능할 것 같은데. 그거는 단지 종교가 아니더라도 어, 히틀러 치하에서도 그렇고 뭔가 유니폼이 있는 곳에서의 단독 행동이나 돌출 행동은 거의 불가능하죠. 사실 심리적으로.